나는 꿈이 많은 사람이다. 나는 꿈을 이뤄나가는 사람이다. 나의 꿈은 많은 이들을 바꿀 것이다. 나는 나의 길을 가는 사람이다. 어떤 고난도 나를 무너뜨릴 수는 없다. 고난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것이다. 나는 강한 사람이다. 나는 최선의 결정을 내린다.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. 나는 성공하는 사람이다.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. 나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다. 나는 용기 있는 사람이다. 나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. 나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. 나의 경쟁자는 나뿐이다. 내가 하는 모든 일은 가치 있는 일이다. 나는 행복한 하루를 살아간다. 내가 원하는 일을 다 이룰 것이다. 나는 나를 믿는다.